제가 살다 살다가 이렇게 욕심이 많은 대표님을 처음 봤어요. 아니, 얼마나 욕심이 많으시면 이 작은 거에다가 어? 어 이렇게 스물네 가지나 꽉꽉 채우셨어요. 자, 이곳이 어디라고요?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상금입니다. 예.
네, 주식회사 상금, 또 그중에서도 채움 이십사라는 제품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회사죠.
예, 예.
예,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은 그래도 구체적으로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에, 저희 회사는 농업회사 법인으로서 스물네 가지 천연 원료로서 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간단히 식사 거르지 말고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고, 현재 채움 이십사를 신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채움 이십사를 신제품으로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 앞에 나와 있는 이 제품이 바로 그 채움 이십사.
예. 예.
예, 대표님을 욕심꾸러기라고 제가 표현을 했던 예, 그 제품인데 어떤 제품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에, 공, 곡류, 견과류, 야채 이런 골고루 스물네 가지 천연 원물을 넣어서 간단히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죽입니다. 예.
어, 간단히 먹는 죽. 여기다가 뭐 물만 넣으면 바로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이제 바쁜 현대인들이
네.
물, 물이나 또 자기가 주스는 주스나 뭐 두유, 우유 어떤 액체라도 넣으면 삼십 초 만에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음. 아, 얼마나 간편하고 좋아요. 근데 바쁜 현대인 말고도 어, 어떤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고 영양적으로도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예. 예, 영양은 최대한 높이고 칼로리를 최대한 낮췄습니다.
예.
여기 지금 한 끼에 구십칠 칼로리 정도 나와밖에 안 나옵니다.
오. <gasps> 아, 예.
예.
그러니까 한 끼 밥이 삼백 킬로칼로리가 넘잖아요.
예, 예, 예.
다이어트 간단하게 할 때도 굉장히 좋고 또, 어, 좀 약간 기력이 부족한 어르신들한테도 좋고 또 우리 아이들한테도 좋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에, 칼슘이 성인 일 인 기준으로 해서 하루 필요한 삼분의 일, 에, 비타민씨도 듬뿍 넣어서 단백질 오 대 영양소를 비롯해 골고루 갖춰 있기 때문에 영양을 채운다.
어. 예.
스물네 가지의 골고루 채웠다 해서 채움 이십사를 이름을 만든 겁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자, 그래서 제가 또 시식용으로 간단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잡숴보세요. 예.
네. 색깔이 일단 굉장히 어, 노루, 노르스름해가지고 좀 고소한 느낌?
예, 예.
어, 향도 굉장히 고소하고요.
예. 현미를 알파화 시키는 과정에서 고소함을 많이 냅니다.
음.
예. 예.
음.
예.
어머, 원래 건강에 좋은 게 맛이 없잖아요. 그런, 그냥 요새 안 먹는데, 그래서 안 먹는 사람들이 많은데, 아니 이건 어떻게 이렇게 간이 딱 맞죠?
맛이 없으면 요새 안 먹죠. 예.
좀 약간 달콤하면서 그리고 간이 좀 약간 싱겁지 않으면서 어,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예, 당분은 저희들이 설탕을 쓸 수 없어서 천연을 고집하다 보니까 천연 스테비아, 효소된 스테비아를 아주 미량으로 첨가해서 당분이 나옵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여름에는 어떤 영양적인 그런 것 때문에 간편하게 미숫가루라든지 이런 걸 많이 먹는데 이제는 채움 이십사 하나면은 이십사 시간 <laughs> 어떤 그런 공복, 그런 괴로움, 뭐 다이어트의 괴로움, 아우, 전혀 이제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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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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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중에 식사에 곤란할 때 한 봉지만 핸드백에 넣어 가시면은 한 끼는 무조건 해결합니다.
네. 봉지로도 이렇게 딱 챙길 수 있으니까, 그죠?
예, 예, 예.
아.
물은 어디나 있으니까.
<laughs> 앞으로 이 채움 이십사를 사랑해 주시는 소비자분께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 여러분, 스물네 가지 천연 재료를 만든 채움 이십사 드시고 건강한 나날이 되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굉장히 좋은 회사가 되겠다 이런 각오가 또 굉장히 당차셨거든요.
어, 예. 그래서 저희들은 여기서 나온 이익금을 사회에 환원하는 사회적 기업으로 정관을 바꿔서 금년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제가 진짜 처음에 욕심꾸러기라고 표현했던 거 너무 죄송합니다. 욕심쟁이라고 누가 그랬나요? 이렇게 착한 기업인데, 이렇게 착한 대표님인데, 네, 앞으로도 이 착한 마음 그대로 이어가셔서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십사 시간 뭘 먹으면 좋을까요, 여러분?
예.
바로 채움 이십사!
채움 이십사. 예.